오늘은 아마 하게 되면 그냥 이제 내가 내가 진짜로 예제 풀고 여러분이 유제 풀고, 그러니까 문제 풀고 이런 식일 거예요. 왜냐면은 진짜 정적분 연습하는 건데 정적분이 뭔지는 알잖아, 그치? 자, 일단 해석부터 하고 시작할게요. 삼 번, 사 번 먼저 할게요. 자, 결국 포인트는 이거야. 삼 번은 얘를 치환적분 하라는 거고 사 번은 얘를 부분적분법을 써달라는 얘기예요. 맞죠? 자, 그러면 일단 요 문제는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가 루트 안에 있는 놈을 t로 치환을 하면 되죠. 그러니까 뭐냐면 x 빼기 일을 t라고 치환을 합니다. 그러면 편미분을 하면 dx랑 dt가 어떻게 되죠? 같다가 나와요. 맞습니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바꾸면 돼? integral 루트 t고, 자, x 대신에 이제 x 빼기 일 대신에 t, 루트, t 쓰는 거니까 루트 t 되고요. 저 위쪽은 어떻게 바뀌어요? 삼 티 마이너스 일로 바뀌는 거 맞나요? 그리고 dx는 dt랑 같으니까 그냥 dt 쓰면 끝. 자, 그래서 이거 쪼개주면 삼 곱하기 t의 이분의 일 제곱 빼기 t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dt고요. 요거 부정, 아니, 요거를 부정적분하면 어떻게 되죠? 일단 얘는 얘는 이분의 삼일 거 아니야, 맞지? t 루트 t일 거라고, 맞죠? 그게 내려왔고 이분의 삼이 내려와서 삼이 돼야 되니까 이만 있으면 되겠지. 이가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 얘는 원래 이분의 일이었겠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 내려온 걸 해결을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루트 t가 되겠죠. t의 이분의 일 제곱이 돼야 이렇게 나올 거니까. 그리고 더하기 c 이렇게 됩니다. 그치 얘들아? 그래서 요거에다가 이제 대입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식을 정리하면 에프엑스는 다시 원래대로 돌리면 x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일에 두 배 한 거 빼기 두 배의 루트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c고요. 그래서 에프오랑 에프이 집어넣어서 정리하면 답 나오겠죠. 여기 보면 끝이고요. 자, 사 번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지상다로로 보는 거죠. 얘를 f prime x를 봐봐. x 마이너스 이 제곱 곱하기 lnx라고 놓으면 요게 다항함수고요. 요게 로그 함수가 됩니다. 맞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라고 했어요? 얘를 미분된 애로 보고 얘를 원래대로라고 생각하라는 거잖아. 그럼 부분적분법 쓰면 어떻게 바뀌었지? 일단은 에프엑스, 지엑스 쓰는 거니까 엘엔엑스는 그대로고 얘를 미분하기 전 모습으로 가야겠죠.
그럼 얼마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거 맞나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 빼기 integral에서 두 번째는 어떻게 해? 얘는 그대로 두고 얘를 미분하는 거지. 근데 ln x 미분하면 얼마 돼요? x분의 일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될 거예요. 맞죠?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그럼 계산하면 얼마가 나와?
X 분의
자, 요거 하게 되면은 이게 x의 마이너스 이 제곱 되는 거 맞나요? 원래 마이너스 일 있고 요거 x분의 일, x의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해지는 거니까 요렇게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그러면 이건 그대로 써서 x분의 lnx라고 쓰고 마이너스 밖으로 빼면 될 거고요. 그 다음 요거 같은 경우는 플러스 플러스 일단 빠져나간다고 치고 됐다고 치고 요거 부정적분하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일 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x분의 일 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더하기 c 요렇게 붙으면 에프엑스 완성. 자, 주어진 에프엑스 있고 에프 일이 영이다 대입하면 c 나오고 거기에 이 대입하면 되는, 단순히 대입만 잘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부분적분법만 쓸 줄 알면 된다고요. 그렇게 어려운 내용 아니죠? 해본 쓰고 나면. 자, 이렇게 일단 삼 번, 사 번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히려 앞에 돌아가서 이제 일 번, 이 번 보겠습니다. 일 번은 사실 딱히 얘기할 만한 게 없기는 해. 이거 그냥 하면 되죠. 얘는 그냥 뭐 미분하고 적분해서 하면 되는 거라 그냥 설명 안 하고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람은 따로 질문해 주세요. 그 다음 이 번 같은 경우는 이게 영보다 클 때랑 영보다 작을 때가 그래프가 달라. 끊어져 있죠. 근데 이, 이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어떻게 된다? 미분이 가능하래. 그 말은 미분 가능의 전제는 연속이잖아. 맞아 아니야? 그러니까 x는 영에서 연속도 해야 되고 x는 영에서 미분도 가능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나에서 봐봐. 이게 나에서 이미 좀 이상한 얘기를 해줘. 나에서 얘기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 자, 자 이 번에서 나에서 얘기하는 게 뭐, 무슨 의미인지 아시는 분? 이게 뭐였죠?
어,
이게 임의의 두 점을 잡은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건 아무렇게나 어떻게 잡으면 되는 건데 그거의 평균 변화율이 얼마라고요? 삼이래. 그럼 그 구간에 순간 변화율 되는 게 삼 지점이 있는 건데 문제는 임의로 두 개 잡아도 계속 다 삼이라는 건 결국 기울기가 삼인 직선이란 얘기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에프 프라임 x가 삼이란 얘기를 하는 거죠. 양수일 때는. 그쵸? 아, 아 음수일 때, 음수일 때, 음수일 때. 나의 정보는. 그 다음 가의 정보는 아예 그냥 에프엑스 줬잖아. 그러니까 저거 미분하면 에프 프라임 x 구할 수 있겠죠. 자, 근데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반대로 가자고. 얘를 그러면 적분을 하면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는 거야? 삼 엑스 더하기 얼마? 씨 원이고 이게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쓰는 식인데, 아, 영보다 작을 때. 문제는 이거예요. 일단 얘가 영에서 미분이 가능하려면 영에서 연속이어야겠죠. 그래서 위의 식에 x가 영보다 클 때 영 나오면 얼마 나와? 영 나오죠. 그럼 여기도 영 나와야 되니까 씨 원이 얼마다? 영이다 얻어요. 그죠? 그래서 이걸로 일단 하나 체크한 거, 연속은 오케이 한 거예요. 그 다음 또 하나 필요한 게 뭐예요? 미분이 어떻게 돼야 돼? 미분 계수가 같아야겠지. 그러니까 f prime 영 플러스랑 f prime 영 마이너스가 같아야 미분이 가능한, 아, 뾰족하게 아는 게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이것도 각각 구하면 밑에 건 얼마야? 어차피 삼으로 고정이죠. 그래서 위에 거만 하면 돼. 위에 거 저거 미분하면 되죠. 미분하면 어떻게 식 나와 얘들아? f prime x는 x가 영보다 클 때. 자, x가 영보다 클 때 f prime x 어떻게 나와요? 첫 번째 거 곱미분 쓰면은 a 이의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의 이의 이엑스 제곱 이거 나올 거고요. 뒤에 거도 해주시면 얼마? 더하기 이비엑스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 다음 여기다가 이제 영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지? 영 집어넣으면 이거 없어지고 없어지고 남는 게 a네요. 그래서 a는 삼입니다. 자, 힌트가 부족하죠, 하나. b를 구해야 되는데. 그래서 뭐라고 줬냐면 f 이분의 일일 때 이의 이제곱이래. 자, f 이분의 일은 a가 삼이니까 어, 이분의 삼에, 그쵸? 이분의 삼에 이 더하기 b 하고 사분의 일. 근데 이게 얼마다? 이, 이라는 거죠. 그러면 사분의 b가 이분의 이니까 b는 얼마가 된다? 이, 이가 되겠죠. 그래서 a랑 b랑 구했고 요거 대입해서 f prime 이분의 일 계산만 해주시면 끝입니다. 그쵸 여러분? 자, 그래서 요거는 오늘 한 것들은 난이도가 그렇게 높은 문제들은 아니라고 봐요. 요 정도 나오면 다 맞추시면 좋겠죠. 이게 원래 모의고사 문제들이 엄청 어렵지 않다니까, 미적분은. 자, 그럼 요거 넣어주시고, 시간이 조금 남아서 그런데 바로 쉬긴 좀 애매해서 여러분 그 교재에서 말한 것처럼 연습 문제 저번에 안 했거든요? 그쵸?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부정적분 연습 문제.
요거 좀 풀고 세 시 되면 시작. 그래도 됐죠? 이십 분 동안만 좀 풀어주세요. 교재 백칠십구 쪽부터 백팔십 쪽까지. 음에 재미없는. 우와, 너무 졸리다. 학원에 지금 일 학년 신입생 문의가 엄청 많이 들어오네. 요번 일 학년이 황금돼지 때였나?
예.
몇 년생이야 그러면? 황금돼지 때면.
칠 년생.
응?
이천칠 년.
이천칠 년? 그때도 사람이 태어나. 아니지. 우리 조카는 이천이십이 년생인데.
네.
이천이십이 년생 조카가 있, 아니, 조카, 조카가 있어요. 우리 동생, 아, 동생의 딸내미. 어, 이천이십이 년생. 올해 돌, 올해 돌잔치에. 와, 진짜.
이 년생.
이이 년생이야, 이이 년생. 걔가, 걔가 고등학생쯤 되면 여러분은 엄청 늙었겠다.
예? 이렇게?
그지? 걔가 고등학생 될 때쯤 되면 한 열일, 십, 십육 년, 십칠 년인데 그럼 여러분 서른다섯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서른다섯.
어, 그러니까 내 나이 때쯤 되는 건데, 근처.
아,
아재지, 아재. 그러면 아재. 시간 금방 갑니다.
아 아직 멀었어요.
아이, 금방 가, 금방. 여러분 어렸을 때에서 봐봐, 지금까지 오는데 금방 가지 않았어?
아니요.
오래 걸렸어?
한참 걸려요.
한참 걸렸다고? 자, 놀지 말고 풀어보세요. 풀어보셔야 오늘 지금 이따 설명드릴 때 편해요. 진짜로.
쌤 내년에 일 학년이었어요.
내년에? <clears throat> 내년이 언제야?
아, 올해.
올해? 올해는 계속 하지, 이 학년. 왜? 그만뒀으면 좋겠어? 일 학년으로 가버려? 너무하네, 아무리 그래도. 어? 조는 거 살, 안 죽이고 살려놨더니만은, 어? 뒤에서 칼로 찌르네, 아주 그냥. 응?
지금 자리 되게 딱 맞게 돼 있을걸 내가 알기로? 선생님 배분도? 교실이 근데 걱정이야. 이제 계약하면 교실을 이제 다 여기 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다들 오후반이잖아요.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다. 삼 학년도 아직 내가 알기로 한두 반 남는다고 들었거든. 다 안 없어지고. 그래서 누군가는 저기 유배관을 가야 되는데
아, 저기.
저기 그 편의점 옆에 있는 거기 있잖아.
누가 뭐야?
아,
어, 구하고 있는데 거기.
근데 왜 의치 원반은 월금에 하는 거예요?
어?
의치 원반은 왜 월금에 하는 거예요? 다른 서울반들은 다.
아, 그거 그냥 이게 과학학원들 스케줄에 좀 영향을 받아서 그런 거 아닌가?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거지. 좀 못하는 애들은 우리 학원에 맞춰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건데 상위권 애들은 우리가 원래 모셔와야 된단 말이야. 학원 입장에서는. 두 부류를 모셔와야 돼. 공부 잘하는 애들, 잘생기고 예쁜 애들. 두 부류 중에 하나. 어? 그래서 그 둘의 교집합은 대, 대박 센 거야. 예전에 김태희가 다닌 학원은 김태희가 다님으로 인해서 그 학원이 부흥했다던데 거의. 김태희가 다님으로서 그 학원이 막 그 지역에 탑을 먹었다고 하는 얘기가 있던데. 아무튼 <laughs> 예쁘고 공부 잘하는 애가 이제 오면 대박인 거고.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냥 그런 거야. 학원에서 학생들 유치하려면 강사가 막 어떻고 이런 얘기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그 학교 전교 일, 이 등 한 애들이 많이 다니면, 상위권 애들이 많이 다니면 홍보가 되는 거잖아 자동으로. 근데 이제 의치대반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고는 과중이잖아요. 과학을 많이 듣는단 말이야 애들이. 근데 과학학원 스케줄이란 게 좀 있잖아. 이제 그런 거 생각을 하면 쪼개는 게 좀 편한 거지. 그 반을 하나로 몰아놓는 것보다. 분명히 과학 과목 선택에 따라 그게 쪼개질 텐데 애들이 요일이 안 되는 요일이 생길 텐데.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쪼개놓은 걸걸? 레벨 때문에 쪼개는 느낌은 아니잖아.
근데 그것 때문에 지금 학원 하나 겹쳐서 월급 월금 때문에 학원 하나가 겹쳤어.
어? 학원 하나 겹쳤어? 그럼 화목으로 바꿔달라 그래. 의치 일반으로 보내달라고 하면 돼. 화목하는 반 있지 않아?
네.
네.
응.
근데 화목에도 학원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지 뭐. 그러니까 최대한 그래도 그렇게 맞추려고 한 게 그 짓인 거지. 쪼개놓은 거지.
세상에.
아랫반은 이제 니들이 맞춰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데 위 상위권 학생은 우리가 학원에 맞춰주려고 노력을 해야 되거든.
예수는
응.
왜, 왜 이게 안 될까요?
이게 왜 안 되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왜 다시 예전에
왜 이게 안 될까요? 지금 보면 에프 프라임 x가 이거잖아.
응.
근데 지엑스가 여기 마이너스 x 넣어봤자 이거랑 어떻게 돼?
똑같아요.
똑같잖아. 그러면 에프엑스나 지엑스나 기본적으로 이엑스 빼기 음, 이게 마이너스 일 더하기 x분의 삼 더하기 c 이런 꼴일 텐데, 그래서 f를 이제 이렇게 f를 이 더하기 씨원, g를
네. 네.
음,
씨투라고 놔. 자, 근데 이제 보면은 일단 첫 번째로 일이 얼마라고?
음,
오라며.
네,
그럼 이게 얼마야? 영인 거 알 수 있지.
네,
그 다음 여기다 이를 넣어. 그럼 이게 얼마야? 이 넣으면은 사 더하기 이분의 삼이지.
네,
그러면 사 더하기 이분의 삼이면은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지 마이너스 이가 또 사 더하기 아니지, 삼 더하기 이분의 일이어야 되나?
네, 맞아, 아닌가?
삼 더하기 이분의 삼이면 오 점 사, 오 점 오니까 어, 삼 점 오면 되겠지. 어, 이거잖아.
네, 네,
이거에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빼기 이분의 삼 더하기 씨투가 삼 더하기 이분의 일인 거잖아.
아, 네, 네, 네.
계산하면 씨투 나올 거 아니야. 근데 뭐가 안 돼?
아, 근데 잠깐만요.
네.
음,
응? 아, 물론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되는 것 같은데? 아, 아니냐?
그래요? 아니, 이거를 해서 거꾸로 넣어야 되는 거잖아요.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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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이제 G prime X를 토대로, 그래서 그거를 토대로 지엑스를 만들었잖아.
네, 네.
음, 지엑스 만들 때 이미 저, 요 내용이 반영돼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응, 그런 거 같은데? 한번 다시 해봐.
네, 네, 네.
굳이 그걸 따로 해야 돼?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어차피 그거랑 상관없나?
반영해도 똑같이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결과물이? 지금 세운 식 그대로 나올 텐데? 아, 아파라. 사실 F랑 G랑 모양이 똑같아야 되는 게 맞잖아.
네.
저 조건 맞추려면, 맞죠? 응, 지금 아까 내가 설명한 대로 풀면 다 나올걸? 뭐 딱히 조건적으로 제한이 걸릴 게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저기 유배 누가 가요?
응?
거기 유배는 누가 가요?
유배반을 누가 갈 건지는 이제 아직 확정된 게 아닌데 누군가 가겠지.
에스투반 가지 않았어요?
에스투반이 갔었지. 근데 이제 내가 볼 때는 인원 많은 반이 갈 것 같아. 왜냐면 거기 좀 크잖아, 강의실이.
야, 좆됐다 우리. <laughs> 우리 좆됐다.
강의실이 크니까 거기가.
아, 입시대로 유배를 갈까?
야, 우리 열일곱 명인데?
우리끼리 친해서 보는 게 낫겠지.
설마.
어차피 못, 못 돌아오는데 어차피 너희는 한번 들어가면 교실 들어가면 못 나오는데 거기나 여기나 무슨 차이가 있겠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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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픈데 너무.
근데 어느 반에 갈지 모르지. 정해진 건 없으니까 지금.
아예 동독을 보내는 거 어떨까? 동독.
동독에 갈 수도 있지. 어, 진짜로.
동독 보내가지고 남자 여자 구분해서
일 학년이 갈 수도 있고 일 학년 보내자
거기가 제 집 가까운데?
아, 일 학년 보내자 일 학년.
뭐. 어. 체력 좋은 애들 보내자고 하는 한 살에서 어린 놈들 보내자 뭐 이런 얘기도 나올 수도 있고.
에스투 담임반이 담임쌤이 누구였어요?
응?
에스투 담임쌤이 누구였어요?
어떤 거?
에스투 반 담임쌤이.
나
와.
어.
내가 많이 갔었거든. 가기는 굳이, 굳이 우리 중에서, 그러니까 지금 서울 상문에 있을 때는 우리 반이 좀 많이 가긴 했는데 모르겠어 어떻게 될지는. 근데 이제 꽉 찰 것 같아.
한 번 더 에스투 나와요.
동독도 지금 이제 반이 이 학년 반이 지금 세 반은 나오는 것 같고
와우.
세 반, 네 반 나올 테니까.
거기 아직 화장실 못 써요?
응? 화장실 원래 썼었잖아.
시원하네.
그럼 그냥 이제 치환적분법, 부분적분법 문, 그 문제 풀어보라고. 아니 연습 문제 풀어봐. 연습 문제 그냥 쭉 넘겨서.
저 국어, 국어고 화장실 쓸 수 있어요, 그냥?
거기 쓸 수 있지. 열쇠 있으면.
아,
열쇠 가지고 썼는데 다들? 아, 초반에 그 열쇠가 없어갖고 못 썼던 것 같긴 한데. 어.
그냥 뭐 솔직히
그래서
아, 우리 집 애들 오늘 은행에 은행에
사기잖아.
통장 만들러 갔구나.
사기 아니잖아.
귀여운 것들. 왜? 뭐 잘 안 돼?
오, 몇 번이나 시원한 거.
여기서 이만했죠. S
<laughs>
나랑 많이 잘 아, 이렇게 나오네.
아, 이걸 바꿔야 되는 거야 지금? 음. 몇 번이지 그게?
삼 번이요.
삼 번? 아, 저거? 아니 지금 보면 봐봐. 지금 삼 번 같은 경우에 보면 에프엑스가 주어지는데 이게 integral하고 코사인 제곱에 사인 더하기 일이잖아. 맞아 아니야? 그래서 디엑스란 말이야. 그럼 이걸 보면 봐봐. 어? 이게 코사인 분의 일의 탄젠트 x지. 그리고 이게 코사인 제곱분의 일 디엑스인데 우리가 이걸 뭐라고 부르지? 시컨트 제곱 x고 이게 시컨트 x 탄젠트 x잖아.
음.
그럼 시컨트 탄젠트랑 시컨트 제곱이잖아. 그치? 근데 우리가 알죠. 그러면은 이거가 얘는 뭐에서 온 거야? 탄젠트 x 미분하면 일로 갔잖아. 그치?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알다시피 시컨트 x를 미분하면 오는 거잖아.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지. 아니야? 응.
이렇게 쉬운 방법이
응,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
지원해서 하면 안 되나?
치환해서 하려면은 뭘 치환하게요?
그 c 제곱이 일 마이너스 s 제곱이니까.
네, 해봤는데 ln 어, 일 마이너스 sin x 나왔는데요.
맞아. <laughs> 나 그거 나왔음.
어, 답이 ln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요.
오, 맞았다. 오, <laughs> 치환해서 맞았다. 그럼 된 거지.
계산기 한번 돌려볼게요.
네, 그럼 된 거지.
답이 이인데? 이상한데? 아니, 잠깐만, 뭘, 뭘로 치환했다고, 뭐를?
그 c 제곱이 일 마이너스 s 제곱이잖아요.
아, 이거를 이제, 그니까, 이거를 일 마이너스 s제곱으로 바꾸고, 이게 일 플러스 s고, dx니까, 이거 바꾸면
그러니까 옆으로 때려가지고.
음수 나와서
일 마이너스 s분의 일을 t로 이렇게 바꾼 거야?
네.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뭘 t로 한 거야?
저거 아래 거 분모를 t로 해가지고.
아, 그럼 일 마이너스 sin x를 t로 하면 문제가 뭐냐면, 봐봐. 이게 내가 t라고 했어. 그럼 편미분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코사인 x dx를 dt라고 하는 거거든?
오씨.
이거를 근데 어떻게 했었어야 되잖아.
안 되네요.
이걸 어떻게 했어?
네, 그럴 수 있어요.
이걸 안 했잖아. 이걸 해결 안 해서 그렇지 뭐.
네, 그러니까
해결할 수 있어요?
아닌데.
하려면은 이제 이, 이게 일 마이너스 sin x가 t니까 sin x를 일 빼기 t라고 바꾸고, 그러면은 일 빼기 sin 제곱에서 이거 제곱한 거를 일에다 빼고 루트 씌우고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재현아 다시 하자 우리.
어, 이건 할 수, 이거는 건드리는 건 아닌 것 같아. 어, 이렇게 건드리면 너무 일이 커진다. 자, 우리 조금만 쉬었다가 그러면 이거 어차피, 왜냐면 이거 연습이 될 거야. 정적분 할 때 어차피 이것들을 할 거예요. 그냥 정적분도 해볼 거고, 지금 말한 치환적, 치환적분법 이용한 정적분도 해야 되고, 부분적분법 이용한 정적분도 할 거거든요. 그거 할 때 어차피 연습이 한 번 더 부분, 당연히 부정적분이 돼야 되는 거죠, 여러분. 맞죠? 정적분을 하려면 당연히 부정적분이 돼야 돼요. 그거 연습하는 건 어차피 할 거니까 조금 쉬었다가 어, 어, 오 분 되면 이제 진도 나갈게요.
근데 정적분 어떻게 해요?
정적분 설명해 줄게요. 어차피 이해 안 하고 하는 법만 들으면 할 수 있어. 이해는 딴 얘기라서 이해시키는 건.